그래서 이렇게 하시면은
미국산 명품육. 사장님 개인적으로 한우랑 미국 고기랑 비교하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얘도 고소한 맛이 좋더라고요. 한우야 워낙 비싸게 팔려고 막 고급육으로 우리나라에서 키워대는데 한우에 비해서도 뭐 그렇게 떨어진다고 생각은 안 해요.
아, 네.
성공의 소리.
어, Sound of Success. Grilling이라고 하죠, 이거를?
Grilling이죠.
근데 grilling이 사람 갈굴 때 우리가 갈군다는 표현도 grilling이라고 하더라고. 그 고기 이번에 미국산입니다. 지난번에 이제 하도 이제 한우에 대한 얘기가 많았으니까 공평하게 우리가 이제 미국 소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음,
미국에서 소고기랑 같이 먹는 아시안, 아시안 음식 중에 선풍적인 인기를 끌어왔던 것이 바로 진짜로 Don't cross the line. If you cross the line, you're gonna ruin the food. 진짜 솔직하게 말해주세요. 우리 국뽕 채널 아니고 좋은 얘기 하든 나쁜 얘기 하든 아무도 그 중요한 게 아니에요. K-food라고 하죠. K-food.
K-food.
한국 라면 같은 거 솔직히 인기 많나요?
파는 건 많이 봐, 보이는데 어딜 가든 보여요. 이제 내 눈 바로 앞에서 막 먹는 사람 막 그렇게 보지는 못했어요.
메이저는 아니잖아요, 그죠?
매전 이제 컵 누들이라고,
그 혹시 브랜드 어디죠? 컵누들? 일본 건가요?
컵 누들이
일본 거 아니어야 돼요. 아니 뭐, 자, 정말 오래간만에 일입니다. 한국 라면 진짜 대박 난 게 또 미국에서 있다 그래가지고 완제품이 나와 있더라고요.
또 기생충이 인기가 많아서 가지고 와 진짜 맛있게 먹네 이렇게 해가지고 외국 유튜버 분들이 직접 쿠킹을 하고 조회수가 칠백팔십만 이렇게 나온 거에서 봤어요.
미국인이 가장 먹고 싶어하고 좋아하는 아시아 라면 압도적 일 위. 저도 처음 먹어봐요, 솔직히 말해서.
저도 처음입니다.
기본적인 컨셉은 제가 이렇게 분석을 해보니까 우리나라의 그 육삼냉면 그 컨셉 있잖아요. 그런 조합이 한국 원래 combination 문화가 있으니까 그 컨셉이 절묘하게 또 이제 미국산 소고기, 미국에 또 널린 게 소고기니까 맞아 떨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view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영알남의 새 핸드폰 Z 폴드 투, 다양한 다이나믹한 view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이걸 가니쉬라 그러죠, 영어로.
아니씨.
아, 이렇게 일단 이렇게 먼저 해서.
우와.
야, 근데 비주얼하고도 작살 난다. 외국인들 왜 환장하는지 알겠네. 그렇게 생겼습니다. 아,
아,
이렇습니다. 아, 진짜 긴장된다. 한번 먹어보고 싶습니다. 이거 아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안 드셔보신 분들이 있을걸요?
마 많을 거예요. 근데 저도 안 먹었어. 안 먹어.
아,
처음이에요.
음, 아, 음.
어, 진짜 성공의 맛이에요, 이거는.
미국인들 입장에서 좀 맵지 않을까요?
진짜 맛있습니다.
음.
와.
기생충 덕분에 엄청난 최근에 짜파구리 난리가 또 났었다.
네. 이제 한국은 짜파구리라고 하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기서는 람돈, 람돈, 아니 램돈 이렇게 번역하시는 분이, 짜파구리는 약간 이제 누가 봐도 한국 한글이잖아요.
람돈? 왜요? 짜파구리 하면 되잖아.
규동, 가츠동 이런 거를 본따서 뭐 라면동 해가지고 람돈,
아, 짜파구리 왜 어려워요? 그 외국인들이 발음하기 어려운 라면도 아닌데, 이름도 아닌데?
짜파구리.
막 람돈은 조금 아쉽다. 개인적으로 좀 아쉬워요.
네, 람돈 좀 아쉬워요.
어, 저 하나 더 먹을 건데요.
어.
음.
옛날에 그거 아세요? 옛날에 알티에이 라면? 너구리가 이제 그걸 뒤집어서 오면은 알티에이로 보여가지고.
아, 본인이 쓰는 핸드폰은?
제가 진짜 국뽕이 아니고요.
<laughs> 개벽지야. 보통 휴대폰을 이제 이 년에 한 번씩 바꾸잖아요. 케이티 슈퍼체인지 혜택을 사용하시면은 쓰던 기기를 반납하면 오십 퍼센트를 할인해 주는 거지. 근데 거기다가 이제 슈퍼카드 더블 할인이라는 찬스도 있는데 그거 하면 추가 할인 백팔만 원.
추가 할인 백팔만 원?
다 이렇게 종합해보면 한 이백만 원 가까이를 할인을 받아서 살 수 있는 그런 느낌이다. 솔직히 미국에서 진짜 핫한 넷플릭스.
킹덤 핫했죠. 제가 쓸고 갔죠 진짜. 제 친구들은 왜 그거 투 나보고 왜 안 나오냐고 나한테 뭐라 해요? 어쩌라고.
유명이야.
<laughs> 나보고 어쩌라고. 프리즌 브레이크는 약간 고전 명작이죠.
응. 예. 넷플릭스 이렇게 보는데 크게 보고 싶을 때 있잖아요.
네.
지금 둘이 이거 얼마나 이게 얼마나 애매해 우리 관계가 지금.
맞아요, 맞아요.
Un día como no lo había hecho nunca.
와.
빠바. 네. 넷플릭스 보시는 분들 진짜 많잖아요. 넷플릭스 스탠다드 삼 개월 무제한, 파이브지 데이터 무제한 요금까지도 혜택으로 준다고 케이티에서. 핸드폰으로 뭐 시청하는 사람들한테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미국인이기 때문에 조금 이런 거 항상 있을 것 같아요. 이 분실할 수 있다. 그 사람들 인식에서 봤을 때는 와 진짜 비싼 거 들고 다니네 이렇게 표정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네.
근데 이게 분실, 파손, 심지어 배터리까지 보상되는 보험이 또 있더라고요. 이게 폴드 전용 보험. 신규 기변을 하고 나서 삼십 일 안에 또 사용이 가능하다.
같이 드세요.
아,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음. 웬만한 거 진짜 다 있어요.
너무 맛있고요. 나눠 먹자. 나눠 먹읍시다. 미국인들이 짜파구리 환장한 이유는 대충 알 것 같긴 해요. 이 정도 매운맛이면은 우리한테는 조금 그냥 맛있게 매운 거고 미국인들 입장에서는 거의 불닭 수준일 거란 말이죠.
그쵸.
우리가 불닭 찾는 거랑 비슷한 감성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진짜 매운 음식인데 맛있다. 미국인들이 약간 그 개인주의가 좀 있잖아요. 그래서 일 인 일 접시 자기 건 자기 거 이거 되게 조-, 중요하잖아요.
네네네. 네.
이렇게 컵라면 형식으로 나와 있는 거 아이디어 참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미국에서 이거 파나?
어, 저는 이거는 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지난번에 한우 했으니까 미국산 소고기 먹잖아요. 솔직히 한번 비교 한번 해보자. 눈치 왜 봐요? <laughs> 솔직하게 말하면 되지. 난 이게 좀 더 좋아요. 왜냐면 저는 뻑뻑살을 좀 더 좋아해서 단순히 그거 이유예요.
음, 음. 이번에 턱이 좀 아파요.
근데 미국인들이 이거를 미국소로 할 거란 말이지. 걔네들은 그럼 평생 짜파구리 맛을 모를 거야. 이 우리가 말하는 그 짜파구리 맛 평생 모르고 살 수도 있어요.
음,
특이한 게 이 안에 그 다시다 같은 거 있죠. 이게 잘게 잘려 있어. 빼는 사람 있잖아요. 근데 이게 잘려 나오니까 이거는 버릴 수 없는 거네.
음, 음.
결국에 먹어야 되는 거네. 다시마 정답은 먹는 거다. 짜파구리는 저는 솔직히 평점을 매길게요. 저는 신라면이 제일 좋은 라면이거든요. 그래서 신라면은 칠 점 오 정도 됩니다.
아, 네.
네, 짜파구리는 칠 점 이 정도 돼요. 근데 소고기가 있어서 칠 점 팔 정도가 돼요.
전 소고기가 있어서 팔 점 구, 없으면 팔 점 오 했습니다.
어. 아, 라면 자체 훌륭하다.
라면 자체 원래 매운 걸 못 먹는데 딱 적당히 매웠어요. 먹기 편하고 좋았습니다.
먹방 다양한 콘텐츠를 할 수 있도록 허락해주신 케이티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대신 이렇게 전합니다. 그리고 짜파구리는 옳았다 정도가 이번 영상의 결론이 될 것 같네요. 오늘 국뽕 다 해봤네. 삼성 폴드 투를 사용을 해보면서 짜파구리를 먹으면서 아, 책 보는 것 같아.
삼성폰.
아, 맞아요.
나 혼자 보고 싶으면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지.
네. 그럼 여,
와, 이거 괜찮다.